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이것이 실근을 갖도록 하는 모든 정수 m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네요. 자, 그럼 실근 갖는 걸 할 건데 여러분들이 항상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거. 자, 이 차 방정식이라고 했는데 이 차 항계수가 이렇게 문자로 나왔잖아요. 어, 그러면 어, 이거 이 차 항계수는 영이 되면 안 됩니다 라는 이 조건을 제일 먼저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첫 번째, 항상 어, 여기 계수가 문자로 나왔을 때는 꼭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거 먼저 하셔야 돼. 그래서 m제곱 마이너스 일이 영이 되면 안 돼요. 요거는 이제 바로 m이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되면 안 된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인수분해까지 해서 좀 정리해서 쓴 다음에 그렇게 쓰셔도 되고, 어쨌든 m은 마이너스 일이 되면 안 되고, 그리고 m은 일이 되면 안 되죠. 요걸 먼저 찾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실근 갖는 조건을 쓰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여기는 판별식 사분의 d, 그리고 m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이의 m제곱 마이너스 일, 요게 실근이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죠? 자, 그리고 어, 전개하면 마이너스 m제곱 되겠네요. 여기 m제곱이랑 마이너스 이엠제곱, 마이너스 m제곱. 자, 여기는 마이너스 이엠, 여기는 m이 없으니까 마이너스 이엠. 여기는 일이고 요건 이니까 더하면 삼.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서 이 차 부등식을 풀어줍시다. 이렇게 인수분해 하시면 m 플러스 삼하고 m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니까요. M의 범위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다. 어, 그죠? 그래서 어, 여기에 이제 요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모두 만족하는 정수를 쓰면 마이너스 삼, 그 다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영, 일 안 되고요. 그래서 요렇게 더해서 마이너스 오가 정답이 되거든요. 근데 요걸 안 하고 그냥 이 상태에서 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어, 그러면 이거 없어지니까 마이너스 오네요 해서 운 좋게 답은 맞을 수 있는데, 혹시라도 이게 서술형 문제로 나와서 요것만 썼다, 요 검은 것만 썼다 그러면 감점이에요. 그죠? 이거는 의도적으로 요렇게 문제를 냈기 때문에 어, 답이 맞아도 어, 뭐 대부분 틀렸다 해가지고 점수를 많이 깎일 거야. 만약에 십 점을 준다면 선생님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렇게 풀었다 그러면은 거의 한 점수 안 줄 것 같아. 이거 답만 맞았으니까 일 점만 줄 것 같아. <laughs> 요, 요, 요것만 쓰면, 빨간 거 안 쓰면. 이 그만큼 이게 중요하다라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 어, 이건 저, 저의 개인적인, 어, 생각인데 어쨌든 요거 잊지 말고 해줍시다. 알겠죠?